형님급, 누님급, 동생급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민학교를 다녔던 동시대에 여러분들이 먹었던 그 옥수수가루 빵, 옥수수가루 죽을 만들어 드실 강원도 홍천산 옥수수가루를 소개합니다. 기본 포장은 이 킬로그램부터 주문하시면 되겠고요. 주문하실 때는 주문하시는 분의 성함, 주소, 품목, 수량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립니다. 옥수수가루 빵 만드는 방법, 그리고 옥수수빵 굽는 방법, 옥수수 죽 끓이는 방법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상세하게 소개를 해 놓으셨으니까 구입 후 참고하셔서 옥수수빵이나 맛있는 옥수수 죽을 끓여 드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강원도 홍천산 옥수수 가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.